오늘은 아무래도 뽈구이가 좋겠어. 안녕하세요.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. 오늘은 부산 사하구 하단에 와 있습니다. 지하철 하단역과 당리역의 사이에 있고요. 상호명은 하단 뽈구이입니다. 가까운 곳에 현대주차장이 있는데 한 시간까지 지원이 됩니다. 이렇게 골목을 조금 걸어가시면 빨간 색깔 간판이 보여요. 이게 보이시면 오른쪽으로 싹 꺾으면 여기입니다. 저쪽 골목길 안쪽에 있어요. 하단 뽈구이라는 집입니다. 체인점 없고 본점이고요. 예전엔 해동볼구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왜 이름이 바뀐 건지 주인분이 바뀌신 건지 들어가서 여쭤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지금 식사 되나요?
식사 때.
아, 예.
와, 이거 빨리 하셨네.
신발은 무조건 일단 벗네요. 일단 테이블석 있고 룸 안에 있는 좌식 자리가 있고요. 촬영은 바로 쿨하게 오케이 해주셨어요. 요건 이 층인가? 구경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올라가 봅니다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음, 쉬는 방도 보이고요. 내려가자.
여기가 오래됐나 봐요.
네, 십일 년째.
아, 십일 년. 아, 오래되셨네요.
유쾌하신 사장님께서 주문을 먼저 바로 받으십니다.
양념구이 소자 해드릴까요?
아, 예. 뽈 양념구이 소자.
구이, 응, 소자. 약간 매콤하게 아니면 안 맵게?
그냥 보통
약간만? 약간만 매콤하게?
뽈구이는 맵기가 조절이 되나봐요. 저희는 둘이 가서 뽈 양념구이 소짜를 시켰고요. 그리고 보통 맵기로 해달라고 하니까 약간 매콤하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. 밥은 따로 주문하셔야 됩니다. 뭔가 귀여운 인테리어다. 꽐꽐꽐꽐꽐. 뭐지? 거울이 있네요. 밑반찬.
아이고.
나도 뜨겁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뽈 양념구이 소짜가 나왔습니다. 이만 오천 원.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납작하게 생겼는데요. 뭔가 미더덕 구이 같기도 하고. 아 근데 뽈이 뭐냐면 대구 볼살, 대구 대가리입니다. 찜으로 봤는데 이렇게 구이는 또 처음이네요. 참깨 드레싱 샐러드, 감자 사라다, 브로콜리, 저 나물 저건 뭐지? 그리고 버섯하고 김치하고 오이 피클도 나오네요. 얘는 뭐지? 가자미 식혜인가? 이거 나중에 좀 여쭤봐야겠어요. 이건 추가한 밥이고요. 미역국이 같이 나오네요. 한 모금 해라. 음? 오! 뭐고 이거? 맛있네. 오, 허여멀건하게 생겼는데 간이 좀 센 편이긴 하지만 오, 맛있어. 홍합 들었네. 야, 이거 벌써 다 먹겠는데? 요걸 먹어봐야겠어요. 요거는 보자. 음, 요건 약간 새초롬하이 무슨 뭐 젓갈 요런 거 같은데.
갈치?
갈치, 아, 갈치 소짜.
이번에는 먹갈치 갖고 있어요.
아, 이게 갈치라고 하시네요. 요게 뭐 무 이런 거랑 같이 섞여 있나 봐요. 아, 이제 뽈구이를 먹어봐야겠어요. 아, 아 이렇게 돼 있구나, 층층이. 허허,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일단 젓가락으로 일단 젓가락으로 해보는데 잘 안 되긴 안 되네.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매콤하고 일단 불향 나요. 음, 양념이 맛있네. 이 소스는 뭘 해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소스인데요. 음, 살코기도 요거 도톰하니.
음, 몸통 쪽이 좀 부드럽다면 이쪽은 좀 뭔가 거칠거칠하면서 음, 갈비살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? 음, 버섯을 먹어보자. 오, 오 뭐야, 버섯 맛있네. 아, 밑반찬이 입맛을 확 돌리네요. 음, 아, 요건 그냥 뭐 그냥 브로콜리네. 아, 이게 아, 약간 생각났어요. 이 양념이 약간 왜 불향 나는 뭐 쭈꾸미 이런 집 가면 나는 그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매콤하면서 불향 나면서 아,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흰밥 딱 퍼가지고 한 점 딱 올려서 이제 또 입으로 바로 들어갈 바로. 어, 침샘. 이 나무는 뭐예요?
이 파란 나물 이름이 뭐지? 비름, 비름, 비름.
비름?
방아잎하고 섞인
어, 비름나물을 방아하고 섞어서 만들었나 봐요. 음, 신기하구만. 어, 확실히 향이, 방아 향이 세네요. 감자채는 감자채 맛. 보자, 김치는 어, 아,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아, 이제 그 아까 그 갈치 식혜를 제대로 이제 밥에 올려가지고 먹어봐야겠습니다. 음, 아, 옛날에 이런 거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. 어야, 입을 좀 음, 개운하게 하는 용도. 아, 이건 뭐 입에 바로 넣는 게 맛있구만. 뭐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 어, 얌생이처럼 먹는 것보다. 살이 많네요. 밥 넣어야 돼. 아, 아 근데 메뉴판에 사리가 있던데 이미 늦어버린 건지 원래 안 들어가는 건지. 사장님, 요거 뽈구이에는 사리는 아니?
살 들어갑니다.
아, 들어가요?
근데 양념이 너무 없네.
어떻게든 저희가
찜, 사, 찜에 있는 살보다 구이에 살이 있는 게 더 맛있어요.
신난다. 미역국 더 먹고 싶네요.
누가 진해?
사장님, 혹시 저희 미역국하고 예, 예, 버섯하고 좀 더 주십시오.
예, 그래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원래 양념은 같이 안 나오는데 어, 긁어서 주셨대요. 근데 주신 건 감사한데 원래 좀 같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원래 <laughs> 양념이 너무 적지 않나요? 일단은 사리는 무조건 사락이니까 좀 뻑뻑하긴 한데 이렇게 이럴 때 바로 음, 음, good good. 어, 좋다. 더 받은 미역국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. 바로 밥을 말아야겠죠? 이렇게 말아가지고 먹을 거예요. 아, 이게 진짜 보기보다 훨씬 맛있는데 숟가락 딱 올려가지고 고기살이랑 같이.
어, 요번에 한 숟갈을 더 이렇게 해가지고 요번에는 이제 갈치식혜 딱 올려서, 아, oh my god. 마지막 한 입은 또 뽈구이로 마무리를 해야죠. 음, 좋은 궁합이었다. 마지막 완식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뭐 사실 대구 대가리라고 해서 막 눈 달려있고 막 이런 징그럽고 무섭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. 이렇게 딱 깔끔하게 나오는 그런 볼이었고 양념도 매콤하니 아주 참 맛있었습니다. 버섯도 맛있었는데 특히 미역국이 없으면 아, 미역국은 진짜 굉장했습니다. 다음번엔 좀 더 맵게 먹고 싶어요. 맵게 해가지고 탁 미역국이랑 탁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주 조심스럽게 추천해봅니다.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맛있는 식사 드세요. 안녕.